오래간만에 개방교합, 네, 개방교합 치료 환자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개방교합은 윗니와 아랫니가 닿이지 않는 거, 이걸 우리가 개방교합이라 하잖아요. 개방교합이 그렇게 사실은 어려운 치료는 아닌데 이 개방교합을 의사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것은 왜일까요? 재발을 잘한다고 하잖아요. 예, 개방교합은 이게 왜 벌어졌을까 생각했을 때 대부분 뭐 저희들이 추정하는 건 이제 혀로 내밀어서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태생적으로 치아 날 때부터 이렇게 치아가 윗니와 아랫니가 좀 덜 솟구치게 이렇게 나가지고 개방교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어, 물론 어릴 때 손가락을 빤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개방교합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근데 임상적으로는 그래도 이 혀가 조금 우리가 어, 범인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개방교합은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뭐 이렇게끔 윗니하고 아랫니 잘 맞닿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저분 오늘 어, 치료 마무리하는 날이거든요. 예, 제가 작품 한 번을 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앞니가 안 다물어졌거든요. 사실 뭐 이렇게 되면은 앞니로 뭐 끈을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죠, 그죠? 예, 그리고 덧니도 다 있었고요. 덧니도. 예, 예, 위에 덧니가 좀 많이 좀 심했었죠. 그리고 악궁 모양도 보면은 상당히 이렇게끔 지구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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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특이하게 사랑니도 지금 나가 있는데 어금니 모양, 악궁 모양이 이렇게 조금 아치 모양이 예쁘지를 않습니다. 아래쪽도 지금 사랑니까지 다 되어 있었고 덧니도 좀 있었고 치아 회전이 좀 많이 심했네요. 그래서 개방교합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교합이 벌어진 거를 이렇게 닫게 하려면 주로 발치를 많이 해요. 예, 근데 말이야 우리 환자분은 그 소구치 치아를 발치를 하지 않고 뒤에 있는 사랑니를 뽑았어요. 사랑니를 뽑고 약간 앞니, 그때 우리 치간 삭제 조금 했죠. 예, 그거 해가지고 이제 교정 치료를 했습니다.
네네.
교정할 때 뭐가 힘들었어요? 교정하실 때? 예, 네네네.
교정할 때요.
예, 뭐가 힘드셨어요?
치실 하는 거요.
치실 하는 거 힘드셨고, 아, 교정 마치고 뭐 드시고 싶어요? 어?
먹는 건 계속 잘 먹.
잘 드셨고. <laughs> 지금 제가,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자꾸, 아, 우리 환자분 혀 이거, 어, 움직임 지금 관찰하려고. 예, 어떤 분들은 이 이제 개방교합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치아를, 이 혀가 말씀하는 도중에도 계속 쳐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유지장치를 우리 환자분 오늘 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혀 움직임 보려고 이렇게 봤는데, 다행스럽게 우리 환자분은 그렇게 혀로 그렇게 많이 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정치료 다 마무리했고요. 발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환자분이 약간 좀 탈의 경향이 있죠. 치아 색깔이 조금 이렇게 변색도 있고 해서 교합은 좋아요. 예, 그래서 우리 가끔씩 의사 선생님들도 이제 질문을 이런 많이 하시는데 다 물어보세요. 이 개방교합 환자들은 아, 어금니 교합을 어떻게 만드느냐요? 이런, 사실 과개교합 환자들은 어금니 교합을 아주 긴밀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다시 재발해가지고 다시 어금니가 뼛속으로 들어가 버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말입니다. 개방교합 환자는 이렇게 과개교합만큼은 이걸 긴밀하게 만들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환자분은 보면은 교합이 좀 긴밀하거든요. 굳이 이렇게 만들지는 않았대요. 개방교합 환자 마무리할 때는 이게 좀 슬렁슬렁 빠져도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개방교합 환자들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교합력이 약하기 때문에 어금니가 조금만 솟구치더라도 어금니만 부딪히고 앞니가 또 떠버리는 경향이 발생하거든요. 예, 그래서 개방교합하고 가개교합은 조금 끝마칠 때 우리가 교합을 조금 다르게 마무리하려고 해요. 어쨌든 위아래 잘 마무리되었고요. 자, 사랑니는 위아래는 다 발치를 했고요. 보시다시피 미니스크루가 좀 많이 보이죠? 우리 환자분은 아, 발치를 안 하고 치료하다 보니까 다음으로 보세요. 이, 아, 이, 이. 이렇게 약간 빠져도 상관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다음으로 비발치니까 뭐 교합은 일치 대 이치로 이렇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모양 뭐 예쁘게 잘 마무리되었죠? 조금 재발 경향이 많아서 보통 제가 트리플렉스 고정성 유지장치 이렇게 많이 안 붙이는데 우리 환자분은 조금 몇 개 더 붙였습니다. 예. 그냥 아래는 뭐 어, 예쁘게 그냥 잘 배열이 되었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장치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게 우리 환자분 아, 마지막에 사용했던 예, 인비절라인 장치였어요. 그래서 고생했어요. 이, 삼 년 정도 걸렸다, 그죠?
네.
예, 힘든 과정이지만 예, 고생 많이 하셨고요. 교정도 중요하지만 예, 이제 마무리 유지하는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혀는 어떻게 한다고요? 해보세요. 소리 내보세요. 그렇죠. 그 지금 소리 나는 위치에 요 위에 제 다시 혀 위치는 어디에 둔다고요? 해보세요. 예, 여기 입천장에 여기 둬야 돼요. 거기 안 두고 치아 면에다 요렇게 여기 두면은 치아가 뻗어지면서 다시 개방교합에 다시 재발할 수 있습니다. 혀내밀기 방지 장치 요거 같이 이용해주면은 혀 운동도 좀 하고 요 장치를 쓰면은 재발을 훨씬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